자, 예, 안녕하세요, 차입니다. 자, 오늘은 탈옥 네 번째 더러운 작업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러운 작업은 이제 시청이랑 저택팀으로 나눠지는데요. 시청은 이제 스나이퍼로 두 명이 오는 걸 자르는 거고요. 저택팀은 이제 레시코보스키 사업 파트너라 사업 파트너 그분을 이제 잡는 거예요. 사실상 쉬운 거는 저택이 좀 더 쉽죠? 하지만 저는 시청을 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초보분들과 할 때는 초보분들을 저택으로 좀 보내시는 편이 웬만하면 수월하게 하기 편해요. 시청은 좀 까다로운 게 있어서요. 저 같은 경우는 뭐 그냥 둘 다 그게 그거지만.
Final stretch now. It's a two-horse race with two of you in each horse, the ass and the head. Horse one is going for the lawyers at City Hall. Horse two is on the business partner in Richmond. Sound good? Get moving. Horse one, there's a ladder going up to the roof of the building opposite City Hall. You've got your long-range rifles, right? We want to minimize risk of failure, so you're taking your kills at exactly the same time.
갑시다.
Coordinate your shots.
가면 착용 이런 건 굳이 안 해도 상관은 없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가면 착용은 귀찮아서 거의 착용을 잘 안 해요. 가면은. 자, 이제 팀이 올게요. 기다리고요. 자, 팀이 왔죠? 그럼 저는 이제 편하게 이 앞으로 내려갑니다.
Got a clear view of the steps? Vanderloop and Sherwin are en route in a black Benefactor Shafter.
그리고 이쪽으로 이동해서 라이플.
Do not shoot until they are out of the car.
이게 스나이퍼로 하시는 분도 계신데 스나이퍼보다는 라이플이 좋아요. 자, 이게 검사차입니다. 자, 왔어요. 얘네들 지금.
Here they come. Wait till they're out and take the shots at the exact same time. Two shots, two kills.
스나이퍼라면 한 명씩 쏴야 되지만 이렇게 라이플이면은 편하게 둘 다 잡을 수 있습니다.
Well done. Now, go down and get their documents, and if the police corner you, make sure you're killed, not captured.
자, 내려가죠. 내려갈 때는 마찬가지로 천천히. 빨리 간다고 좋은 것도 없어요. 괜히 떨어져요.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서 X 한번 딱 눌러주면 딱 내려가죠.
자, 타고 내리지 마세요. 제가 증류수 먹을 거예요. 여기서 이제 구루마로 얍세비 하나 있어요. 얍세비. 가만히 계세요. 딱 이렇게 와갖고 내리면서 엄폐, 다시 타고 문 닫고 출발.
Do not bring those documents anywhere near the apartment until you are sure the police are not.
아주 편하죠? 아주 얌비. 네, 이거 안 쓰면 좀 힘들어요. 경찰 따돌릴 때는 역시 하수구가 짱이죠. 이거는 깊이 들어가면 안 돼요. 어차피 다시 또 제 아파트로 가야 되기 때문에. 아까 그거 하는 거는 이제 간단해요. 은근 세모 내려서 내리고 바로 엄폐, 바로 타면 돼요. 이렇게 다시. 그럼 얘가 문을 안 닫죠? 자, 내리고 엄폐, 다시 타고, 내리고 엄폐, 다시 타고. 이건 누구나 다 하는 겁니다. 이거는. 자, 별 뗐죠? 이제 갈게요.
Sounds like the locals have given up their pursuit. Good work, team.
습격이란 게 사실상 이해만 잘하면 그렇게 다 쉬워요.
The other team just cleaned up at Pop Bob's house.
어려운 거 딱히 없어요.
Bring the deposition back in.
습격들은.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오래 하진 않았는데, 아이고 못 올라갔다. 굳이 핑이 찍힌 길을 따라갈 필요는 없어요. 본인이 길을 알면은 그냥 본인만의 지름길로.
올려달라.
싫어.
왜? 좀 한번 올려줘라. 한번 올려주고 내리면 되지.
그냥 냅둬.
한 번도 안 안아줘가지고 좀 안아달라 그런 건데.
자, 이렇게 하면, 자, 네 번째 더러운 작업 완료했습니다. 자, 이거, 이거 다음에 이제 탈옥 피날레고요. 피날레도 뭐 그렇게 어려운 건 별로 없어요.